이제 설명 좀 해보지 그래.
그게 이거 전해주려고.
왔는데 왜 태평하게 잠을 자고 있지?
잠을 자려고 한 건 아니고.
그걸 믿으라고?
믿기지 않겠지만 사실이야. 그리고 또 믿기지 않겠지만 나 정말 도덕적이고 지극히 정상적인 사고라 하는 사람인데 본의 아니게 네 앞에서 별꼴을 다 보인다?
그니까 왜 내 앞에서 별꼴을 다 보이냐고.
그 별꼴들 다 잊어주면 안 돼?
좋아해. 내가 너 좋아한다고. 수영장 일까지 다 잊자고? 넌 그게 쉽냐?
수영장일? 에이, 이 정도 가지고 뭘. 나 안 취했어, 진짜. 너 설마 그때부터 화났었어?
너한텐 그게 아무 일 아닐지 몰라도 난 아니거든?
미안해, 선재야.
됐어.
그날 술주정 많이 부렸어? 혹시 나 막 개 됐어? 실은 그날 필름이 끊겨서 아무 기억이 안 나.
뭐?
미안. 내가 담금주에 좀 약해서.
아니, 그니까 취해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다? 그래. 차라리 다행이네. 야, 다행이다, 진짜.
원래 담금주가 멀쩡했다가 갑자기 훅 가는 그런 경향이.
조용히 있다가 나가라. 기억도 못하는 애 앞에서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.